안녕하십니까? 친절한 닥터봉 치과 대표원장 봉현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 마취하고 치료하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와서 부모님께서 어, 아이를 이렇게 케어해 주시느라 너무 감사드립니다. 보통 아이들은 어른과 다르게 마취하게 되면 마취한 부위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꾸 만지거든요. 손으로 만지거나 음, 입, 이빨로 이렇게 깨물게 되고 뺨을 이렇게 깨물면서 아이들이 이쪽이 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마취가 풀리는 시간은 보통 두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아이가 두 시간 정도 마취가 풀리기 전까지는 어머님께서 아이들을 잘 어, 관찰해 주시고 아이한테도 그 거기 마취한 부위가 이상하더라도 어, 자꾸 이렇게 만지거나 깨물지 않도록 어머님께서 조금 잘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 마취 풀리기 전에 식사를 해버리면 또 식사 중에서도 고기를 먹게 되면 고기하고 이 잇몸하고 또 입술하고 헷갈려서 아이들이 자꾸 이게 씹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그 부위가 퉁퉁 부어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서 아이들이 그쪽을 마취 풀리기 전까지는 씹지 않도록 꼭 잘 봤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 병원에는 무통마취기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 마취 되게 무서워하지만 어, 무통마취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마취를 잘 하고 또 치료 잘 받는 모습들을 보면 뭐 큰 병원 안 가고 저희, 저희 병원에서 다 해드릴, 해줬을 때 되게 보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저희가 아이들 아프지 않게 마취를 또 무통으로 마취해서 어, 불편하지 않게 치료해 드릴 테니까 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